이번 태평동, 산성동, 복정동, 위례, 양지동의 도의원으로 출마한 장윤영입니다. 이번 지방선거에 출마한 가장 커다란 배경은 지난 12년의 의정 활동을 되돌아본 결과입니다. 사회생활을 하면서 느꼈었던 것은 진짜 주민이 원하는 것은 틀렸다라는 겁니다. 제 기준이 아니라 주민 중심의 의정활동과 주민 중심의 제도 개선이 우선되어야 됐다는 깨달음이 있었고요. 그걸 시정하기 위해서, 그걸 반영하기 위해서 출마한 것이 가장 커다란 배경입니다. 예, 주요한 공약은 두 가지로 나눌 수 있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현 네이버 사업과 건립에서 제가 시의원 시절에 네이버로부터 받아낸 약속이 있습니다. 2010년부터 매년 신입사원 채용 시 성남 시민을 20에서 30% 채용하겠다는 약속을 받아낸 바 있습니다. 그 실천 여부를 확인한 결과 이행되고 있지 않아서 이번에 제가 도의원으로 입성하면 반드시 그 약속을 이행시키겠다라고 하는 것이 첫 번째 공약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말을 하자라고 한다면 우리 수정구가 아무리 아파트로 건립을 한다 하더라도 바닥에 깔려있는 철거민촌이라고 하는 이 이미지에서 벗어나기가 어렵습니다. 제가 문화원 기획실장부터 확보했던 우리 수정지역의 역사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 그 역사 기반으로 해서 우리 수정구가 역사 기반의 도시, 역사 기반의 지역 경제를 활성화시키겠다는 것이 핵심인 두 번째 공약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민주당과 국민의힘은 전부 다 지역 주민을 행복하게 하겠다는 목표를 갖고 있는 정당들입니다. 그 여야가 하나가 된다라고 한다면, 협치가 된다라고 한다면 지역 주민은 행복할 겁니다. 이번에 다니면서 느꼈었던 건 현 도의원이신 박창순 의원님의 족적이 너무 깊었다라는 것입니다. 만나서 상의해서 하고 싶었던 일, 그다음에 반드시 해야 할 일에 대해서 상의하고 함께 지역 발전을 위해서 애를 쓰겠다는 것이고요. 예, 우리 국민의힘이나 민주당 모두 지역 개발과 주민의 행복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 정당들입니다. 그 여야가 하나가 된다라고 한다면 지역은 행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진짜 가슴 아팠었던 것은 재개발과 관련된 주민 간의 갈등입니다. 제가 판단하고 있는 것은 주민의 갈등이 아니라 그 배후에 있는 정비업체에 대해서 저는 의혹의 눈길을 보냅니다. 제가 원하는 것은 주민이 화합되고 그다음에 지역이 발전이 되는 이 목적을 위해서 정비업체에 휘둘리지 않도록 주민의 입장에서 대변하겠다라고 하는 각오가 이번 선거를 통해서 확인이 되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모르고 있는 잊혀져 있는 지역에 대한 역사입니다. 현 위례는 과거에 세자궁이 있었다라고 하는 곳입니다. 즉 지금으로 하면 대궐터라는 겁니다. 이걸 이용할 수 있다면, 그리고 영창대군이 이곳에서 400년 이상 계셨다라는 사실, 그리고 이순신 장군과 함께 노량에서 전사하셨던 남유 장군, 그 다음에 고려 시절의 충신이지요. 72연 중에 한 분이었던 이달충 어르신, 그 다음에 충신 김약씨, 이런 잊혀져 있는 역사를 우리 수정구에서 끄집어내서 지역 발전의 기반으로 삼고 역사 문화 도시로 가고자 하라고 하는 것이 저의 이번에 간절한 소망입니다. 그리고 이걸 기반으로 해서 모든 자료와 정책을 일목요연하게 정리하고 주민의 동의를 얻어서 주소는 그대로 놔둡니다. 주소는 그대로 놔둔 대신에 도로명만 영창대군로, 남유장군로 등 이렇게 바뀐다라고 한다면은 우리 주소를 쓸 때마다, 그 다음에 우리 주소를 말할 때마다 우리 집과 우리 가게는 역사의 현장이 될 것이라고 저는 확신에 맞지 않습니다. 이러한 내용을 공약이 아닌 제안으로 주민의 동의를 얻고자 합니다.